안녕하세요. 즐거운 다육입니다. 10월 15일 수요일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한상 가득 예쁜 아이들 특가로 준비했습니다. 영상 보시고 주문은 즐거운 다육으로 문자 주시면 됩니다. 첫 번째입니다. 이렇게 조형이 예쁜 단단한 설화분입니다. 자, 핑크랑 오렌지랑 핑크랑 하늘이랑 이렇게 세트로 예쁘게 맞춰봤습니다. 외경은 9cm입니다. 왼쪽도 9cm, 9cm, 9cm의 높이는 7.5 정도 나옵니다. 이렇게 사랑스러운 아이. 설화분 2종에 12,000원 가겠습니다. 딱 한 세트 있습니다. 1번 설화분 2종 12,000원입니다. 2번, 3번은 양이 작품분입니다. 모양도 이쁘고 이렇게 100% 주물럭분입니다. 뭘 심어도 돋보이는 이런 아이들은 조금 구하기 힘들어요. 물레분은 많은데 이렇게 예쁜 주물럭분은 몇 개 안 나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쁘고요. 사이즈도 이 아이 이렇게 비교해 보시고요. 입구가 8cm고요. 3번도 8cm, 높이가 10cm 가까이 됩니다. 이 화분은 중고화분이에요. 24,000원 적혀있네요. 스크래치가 없고 깔끔합니다. 이렇게 조형은 스크래치 전혀 없고요. 안쪽에만 사용감 있기 때문에 식재하시면 이렇게 새 화분처럼 깨끗한 아이들이에요. 자, 2번 양이분 12,000원. 이런 아이들은 얼른 데려가세요. 3번 양이분 12,000원 가겠습니다. 2번, 3번 양이분 각각 12,000원씩입니다. 4번은 양이 진사분 요렇게 사이즈가 큽니다. 그리고 진사분이라 이쁘고요. 요 아이는 25,000원짜리 큰 사이즈 중고분입니다. 자, 입구가 11cm예요. 사이즈 좋습니다. 높이도 11cm. 요렇게 크고 이쁜 양이 중고분 4번 12,000원 가겠습니다. 25,000원짜리 양이분 큰 사이즈 스크래치 없고 요 아이도 깨끗한 아이입니다. 이렇게 포사지 예뻐요. 자, 붉은 진사분 4번 12,000원입니다. 5번은 홍조분입니다. 사이즈도 크고요. 이렇게 깔끔하고 예쁜 아이예요. 이 아이는 입구가 10cm 가까이 되고요. 높이가 9cm 가까이 됩니다. 홍조분은 무난해서 뭘 식재해도 다육이가 돋보이는 화분이고요. 자, 5번 10,000원 가겠습니다.
홍조분 5번 10,000원입니다. 자, 6번은 롱분이고요. 여기 조금 코사지 까임 있네요. 그리고 깨끗합니다. 진주공방 요즘은 단종된 것 같아요. 깔깔마녀입니다. 이 아이 굉장히 비싼 화분이었고요. 이렇게 안쪽에는 수저통처럼 물구멍 되어 있습니다. 이 아이는 안쪽이 유약이 살짝 발라져 있어서 마사토를 많이 넣어서 식재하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입구가 8.5고요. 높이가 13입니다. 자, 소장같이 있는 깔깔마녀분, 이 아이도 12,000원 가겠습니다. 깔깔마녀 6번 중고화분 12,000원입니다. 7번, 8번, 9번, 10번은 사이즈 크고 예쁜 중고화분입니다. 7번은 예온분 이 아이 20,000원짜리고요. 새화분처럼 깨끗한 아이입니다. 외경이 11cm고요. 높이가 9.5. 이렇게 예쁘네요. 색감도 예쁘고요. 7번 예온분 아이 10,000원 가겠습니다. 다리도 롱다리고 요즘 예쁜 아이입니다. 8번은 중과분이고요. 사이즈 크고 예쁜 부산공방 꿈공방분입니다. 이 아이는 무유분이라서 배수 잘 되고요. 물마름 좋고요. 10.5 나오고요. 높이는 9.5 나옵니다. 이렇게 사이즈 좋고 예쁜 화분. 3번 꿈공방분 10,000원입니다. 중과화분이지만 이 아이도 깨끗하네요. 9번은 예전에 참 많이 판매했던 화분이에요. 이 아이 식재해두면 오래 봐도 실증 안 나고 예쁜 아이입니다. 이렇게 예뻐요. 그리고 이 아이는 사이즈가 큽니다. 중과화분이고요. 입구가 12cm고요. 높이가 10cm입니다. 이렇게 자연스럽고 예뻐요. 이 아이 9번 공방분 10,000원입니다. 사이즈 크고요. 예쁩니다. 10,000원입니다. 자, 10번은 농다리 큰 사이즈 흑골분입니다. 이 아이 제가 정말 트럭으로 받았어요. 많이 받아서 다 판매하고 지금 요 아이하고 큰 사이즈 몇 개만 남아있네요. 자, 10번은 12cm 넘고요. 외경이 높이도 13.5입니다. 이 아이도 에오니움 식재하면 이뻐요. 새 화분인데 요렇게 유약이 조금씩 안 발린 아이도 있고 이렇게 장미꽃은 예쁩니다. 그리고 뒤쪽 부분 깨끗하고요. 이렇게 모양이 예뻐요. 자, 롱다리에 예쁜 모양 흑골분이고요. 자, 요 아이도 3만원짜리 새화분인데 10,000원 가겠습니다. 10번 흑골분 큰 사이즈 10,000원입니다.
11번부터 16번까지는 샤르네 공방 새 상품입니다. 이 아이는 이렇게 뒤쪽에도 샤르네 이니셜 다 있고요. 자, 로고 잘 찍혀 있습니다. 그리고 이뻐요. 새 상품입니다. 사이즈도 좋고요. 이 아이는 이렇게 11, 12 세트 하시면 이쁘고 13, 14, 15, 16 세트 하셔도 이쁘고 각각 따로 구매하셔도 예쁩니다. 자, 사이즈부터 재볼게요. 사이즈가 입구가 7cm 조금 넘어요. 7에서 7.5 정도 외경은 되고요. 자, 높이는 7.5. 자, 높이는 7.5. 사이즈도 이쁘고 이렇게 하나하나 큐빅 있고요. 정성 가득한 아이들이 개당 10,000원씩입니다. 가성비 좋은 예쁜 화분이고요. 자, 11번 샤르네 공방분 10,000원, 12번 샤르네 거 10,000원, 13번은 이쁜 카라꽃이네요. 14번이라. 13번도 이렇게 진주도 달려 있고요. 네이크로바도 있습니다. 13번도 10,000원, 14번도 10,000원, 15번도 이렇게 이뻐요. 16번도 예쁘고요. 가성비 좋고 사랑스럽고 예쁜 화분 15번, 16번 각각 10,000원씩입니다. 11번부터 16번까지 샤르네 공방 각각 10,000원씩입니다. 자, 바닥에다 스티커 붙였고요. 번호입니다. 17, 18, 19, 20. 이렇게 4개는 오드리 공방 너무너무 예쁜 돌명함이에요. 이렇게 뒤쪽도 정말 고급스러워요. 돌멩이 하나하나도 고급스럽고 실제 보시면 아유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예쁘게 찍어서 색칠해서 이렇게 예쁘게 만들었을까. 자, 요런 아이들은 화분 위에 올려두셔도 되고요. 또 액세서리처럼 코디해 두셔도 예쁜 돌 장식입니다. 사이즈는 4.5에서 5에 높이는 5.5에서 6. 이 아이도 5cm, 6cm. 5cm에 6cm 정도 보시면 되는 아이들이고요. 정말 예쁩니다. 자, 17번은 백설공주예요. 사과 들고 있네요. 자, 이 아이 원가 판매합니다. 자, 4개 각각 세트로 하셔도 되고 이렇게 따로 가능한 곰돌이 백설공주 귀엽죠? 17번 이 아이 12,500원 원가 판매입니다. 18번 12,500원, 19번 12,500원, 20번 12,500원. 이 아이들은 제가 원가로 판매합니다. 노마진. 자, 예쁜 아이들 세트로 데려가셔도 되고 낱개로 각각 데려가셔도 됩니다. 12,500원씩입니다. 21, 22, 23번은 세트로 갈 거고요. 인기 정말 많았던 오드리 콩분 손가락분입니다. 자, 자가도 요렇게 다리도 다 있습니다. 작업이 많이 정성이 많이 간 아이고요. 요런 아이들은 이제 조금 구하기 힘드실 거예요. 저도 요 아이들 지금 몇 세트 안 남았고요. 이렇게 21번은 조갑이고요. 22번은 이렇게 물고기, 23번은 고동. 이렇게 세트로 쪼르륵 두시면 정말 이뻐요. 사이즈가 얼만큼 작냐면요, 4.5예요. 자, 외경이 4.5에 높이는 5cm. 4.5에 5cm 요 아이들은 뭘 식재하면 예쁘냐면, 자, 코노나 리톱스 메셈 가볍고 요 아이들은 물구멍도 괜찮아요. 그래서 요 아이는 배수도 제 생각에 잘 될 것 같고 물마름도 좋습니다. 예쁘게 정성스럽게 여기다가 메셈이나 요런 아이들 식재해 두면 이쁘고요. 아프리카 선인장, 남봉오금 요런 거 꼬맹이들, 저는 일부러 작은 거 지금 사서 식재하고 있는데요. 그런 아이들 식재도 너무 이뻐요. 요 아이들 할인해서 각각 15,000원씩 판매합니다. 자, 세트로 가겠습니다. 21번 조가비 세트, 세트에 30,000원입니다. 22번 물고기 세트 30,000원이고요. 23번 고동 세트 30,000원입니다. 아, 너무 예쁩니다. 정말 와인은. 자, 이렇게 21번, 22번, 23번 각각 30,000원씩이고요. 24번, 25번은 가성비 좋은 미화분입니다. 이렇게 앞쪽에는 장미꽃이 정말 이뻐요. 그리고 뒤쪽에는 이렇게 채색이 예쁘게 돼 있고요. 이 아이는 24번, 이 아이는 25번. 자, 24번은 뒷부분 약간 팔색, 그 다음에 25번은 정열적인 레드입니다. 이렇게 너무 이쁘죠? 자, 세트로 가겠습니다. 이 아이들은 가격이 저렴해서 세트 판매하겠습니다. 24번 입구가 7cm, 입구 7cm에 높이가 9에서 9.5 나옵니다. 이렇게 이쁜 가볍고 이쁜 장미 한번 봐보세요. 너무너무 이쁜 미화분 세트가 28,000원입니다. 이렇게 이뻐요. 장미꽃을 너무너무 이쁘게 그리셨어요. 24번 미화분 2종 세트 28,000원이요. 자, 25번도 이렇게 이뻐요. 아, 이쁘네요. 자, 요 아이도 입구는 7cm고요. 높이는 10cm 가까이 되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이쁜 아이. 요 아이도 2종에 28,000원입니다. 25번 미화분 2종 28,000원이요. 이렇게 이쁩니다. 제가 오늘 매장에서 꽃분이 돌을 몇 개 판매했어요. 이번에 나온 새 상품 할인 판매했고요. 이렇게 남아있는 아이들, 제가 이 아이들도 할인해서 판매해 보겠습니다.
요렇게 요 아이는 에오니움 사이즈 큰 아이입니다. 요런 아이들 식재했을 때 너무 이쁜 아이고요. 자, 요 아이는 옛날 효분입니다. 요렇게 에오니움 대품 식재해 놓은 사이즈 괜찮아요. 옛날 효분 요런 아이들은 문의하시면 저렴하게 판매해 드릴게요. 요 아이는 필공방 롱분입니다. 이렇게 이뻐요. 자, 요 아이들도 제가 분갈이를 해야 되기 때문에 화분 필요하시면 문자 주시면 저렴하게 뽑아 드릴게요. 효랑 필입니다. 자, 여기서 제가 바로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이들은 사이즈 긴 롱분입니다. 요렇게 롱분이에요. 자, 꽃분이 토우고요. 너무너무 정겹고 사랑스러운 아이. 26번 사이즈가 외경 13.5고요. 높이는 24 나옵니다. 자, 방금처럼 에오니움 중품 대품 식재해 놓으면 너무 예뻐요. 이 아이들은. 자, 나이테도 멋스럽고요. 16번 8만원짜리 꽃분이토. 이 아이 오늘 할인해서 68,000원 가겠습니다. 8만원짜리 꽃분이토 26번 할인가 68,000원이고요. 27번도 이 아이 딱 하나 남아있는데 너무 이뻐요. 요렇게 몽실이 몽실 몽실, 여자아이는 몽실이고요. 남자아이 발가락도 사랑스럽고요. 요렇게 나이테도 예쁘고요. 요 아이도 입구가 13cm 넘어요. 13.5 정도 되고요. 화분 높이까지가 22cm, 그리고 우리 토 인형 머리까지가 26.5 나옵니다. 이렇게 긴 롱분이고요. 너무 이쁘죠? 27번 요 아이도 8만원짜리 할인가 68,000원 가겠습니다. 새 상품입니다. 이 아이는 28번입니다. 아유, 오드리 콩분하고 요렇게 옆에 있으니까 <laughs> 너무 이뻐요. 자, 남자아이 이빨도 귀엽죠. 여자아이는 입이 한박 웃음 짓고 있고요. 요렇게 아유, 디테일하고 멋스럽습니다. 이 아이도 사이즈 큽니다. 28번도 외경이 14 가까이 되고요. 자, 높이는 화분 높이가 20이고요. 이렇게 토까지는 23cm 나옵니다. 요렇게 롱분이고요. 에오니움 식재해 놓으면 봐도 봐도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아이들이에요. 이 아이도 8만원짜리 할인가 28,000원입니다. 2만 아니고 죄송합니다. 8만원짜리 할인가 68,000원입니다. 방송을 길게 하니까 혀가 꼬입니다. 28번 8만원짜리 새 상품이고요. 68,000원요.
이 아이는 인기 많았던 29번 토우입니다. 이 아이는 색감도 이쁘지만 이렇게 토우 얼굴이 커요. 종이컵하고 비교해 볼게요. 이렇게 큼닥하고 예쁜 아이예요. 표정도 너무 귀엽고요. 이렇게 배꼽까지 다 있습니다. 이 아이는 롱분보다 조금 낮은 사이즈입니다. 자, 외경은 14 나오고요. 자, 높이는 화분 높이가 15.5, 그리고 토우 머리까지가 19cm 나오네요. 이렇게. 자, 이렇게 뒤에 롱분보다는 조금 낮은 아이고요. 이렇게 인형 머리까지는 여기까지 거의 20cm 가까이 나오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이쁜 아이예요. 자, 29번 꽃분지수. 이 아이도 새 상품 8만원짜리고요. 할인가 68,000원입니다. 자, 30번 이 아이는 식재했을 때 너무 예뻐요. 이렇게 2구예요. 자, 이렇게 물구멍이 살짝 옆으로 붙었지만 이 아이는 식재했을 때 예뻐서 인기가 많았던 아이고요. 여자아이 표정도 예쁘고 이 아이 밑에서 사이즈가 22 나와요. 자, 여기까지가 22에서 23 정도 나오고요. 자, 여기는 10cm, 여기는 9.5. 그리고 높이는 화분 높이가 높은 쪽이 15, 낮은 쪽이 12, 그리고 여자아이 머리까지는 거의 20cm 가까이 나오네요. 18cm 나오네요. 정확히 다시 쟀습니다. 이렇게 보이니까 커 보여요. 앞쪽에서는 이렇게 나오네요. 앞쪽에서는 좀 큽니다. 앞쪽에서는 거의 20 나오고요. 네, 20 가까이 나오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30번은 9만원짜리예요. 9만원짜리 마지막 남은 아이 할인가 78,000원 가겠습니다. 30번 꽃분이토우 9만원짜리 78,000원이고요. 이제 새 상품 이 아이들 판매하고 나면 꽃분이토우는 제가 택배가 힘들어서 할인을 많이 못 해드릴 것 같아요. 자, 이쁜 아이들, 이 아이들 오늘 저렴하게 데려가세요. 31번, 32번 너무너무 인기 많았던 영아토우입니다. 32번 요 사이즈는 제법 주문을 많이 했었는데요. 꽃은 다 달랐어요. 다 판매되고 딱 하나 남아있어요. 이 아이는 에오늄 중품 이상 식재에도 예쁜 아이인데 요렇게 목련꽃이 약간 돌출되면서 입체감 있고 요렇게 이쁜 아이예요. 그리고 뒤에 바탕색도 영화도 깔끔합니다. 다리 모양도 요렇게 이쁘고요. 31번은 정말 환상적인 꽃입니다. 실제 보시면은 와, 예쁘다. 코사지가 정말 예뻐요. 영화토는. 요 아이 어제 인기 많아서 제가 하나 더 올려보겠습니다. 31번부터 할인을 많이 해서 올려볼게요. 31번 내경 가겠습니다. 내경이 13 가까이 나와요. 12.5에서 13 가까이. 외경은 거의 14, 물구멍 3개고요. 앞에 코사지 부분은 16cm 정도 나옵니다.
높이는 화분 높이가 13이고요. 코사지 제일 높은 꽃잎까지가 16.5 나옵니다. 이렇게 이뻐요. 사이즈도 이렇게 크고요. 이 아이 7만원대였고 어제 제가 할인을 해서 판매를 했고요. 오늘도 이렇게 이쁜 아이 하나 65,000원에 판매해 보겠습니다. 31번 영아터우 작품분이에요. 이런 아이들은 다리도 이렇게 멋스럽습니다. 이 영아터우 65,000원 가겠습니다. 31번 영아터우 65,000원입니다. 아, 예쁘다. 그 다음에 Y 32번. 자, 목련이고 요 아이는 이렇게 타원형이에요. 요거 아이도 물구멍 3개고 이렇게 이뻐요. 자, 16cm 나옵니다. 외경이. 코사지 앞부분 여기는 거의 18cm 정도 돼 보이고 요거는 외경이 16에 세로 부분이 14, 16에 14. 높이도 화분 높이가 16cm 가까이 되고요. 코사지까지는 17cm가 넘습니다. 요 아이 실제 보면 이렇게 멋스러운 아이예요. 바탕도 까만색이라서 훨씬 멋스럽고요. 단단하게 잘 붙어 있습니다. 제가 영아토우에 식재해 놓은 아이들 10년 된 아이들도 있는데 떨어지거나 이렇지는 않더라고요. 워낙 꼼꼼하게 이렇게 단단하게 잘 만들어 놓으셔서 오래 사용해도 예쁜 영아토우. 32번 요 아이는 9만원대인데 마지막으로 딱 하나 남아서 오늘 8만원 판매하겠습니다. 사이즈 크고 이렇게 큽니다. 예쁜 아이 9만원대 영아토우 새 상품을 32번 마지막 하나 남아서 8만원에 판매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세트로 데려가시면 예쁠 것 같아요. 31번, 32번이었습니다. 오늘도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태연분도 필요하시면 문자 주시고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주문은 위에 즐거운 다육으로 문자 주시고요. 행복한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